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알아볼 내용은 바로 백두산 폭발설에 관한 이슈입니다. 어, 살아있는 활화산이라고 불리는 백두산이 이천이십오 년에 분화한다는 괴담이 돌고 있는데, 이 괴담이 나오게 된 건 백 년 주기설을 바탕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백두산은 구백사십육 년 대폭발 이후에 지난 천 년 동안 세기마다 최소 한 번 이상 분화를 해왔고, 마지막 분화 기록이 천구백이십오 년이기 때문에 백 년에 한 번씩 분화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이천이십오 년에 백두산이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하지만 천구백이십오 년 마지막 분화 기록에 대해서는 당시 피해 규모에 대한 관심이 상당하지만 이에 대해 자세히 알려진 바는 없으며 단순히 화산 연기가 보였다라는 기록이 유일하기 때문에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공식적인 백두산의 마지막 분화 기록은 천구백삼 년으로 오히려 백 년 주기설과 어긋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꾸준하게 백두산을 집중적으로 감시하고 있는 기상청도 백두산이 이십오 년에 폭발한다는 것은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공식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활화산인 백두산이 언젠가 분화를 하게 된다면 이십억 톤의 물을 쏟아내며 홍수가 발생을 하고, 보고 계신 화산탄의 반경이 육십 킬로미터까지를 초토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백두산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홍수나 화산탄 피해는 피할 수 있지만 화산재 피해는 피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수십 킬로미터로 솟는 화산재가 바람을 타고서 퍼지기 때문에 아홉 시간 내에 서울에 도달을 하고 이십사 시간 내에 전국을 뒤덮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백두산 폭발설은 괴담이지만 백두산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체크를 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겠죠. 저 역시도 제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백두산 폭발 시 우리가 어떤 대비를 해야 할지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어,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네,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어, 참여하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어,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이십삼 년까지 전기차를 사백이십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어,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어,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어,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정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이어서 보면 백두산 폭발 시 대비 요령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는 스마트폰에서 백두산 폭발 소식 경보를 들었을 경우 즉시 마트로 달려가서 이 주치의 식량과 물, 손전등, 테이프 등을 구비를 하시고 집에 있는 창틀에 테이프를 붙이고 틈이 크다면 젖은 수건으로 막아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완벽히 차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눈에 렌즈를 반드시 빼야 된다는 거. 왜냐면 렌즈를 낀 상태에서 화산재가 혹시라도 눈에 들어가면 치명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산 폭발로 인해 상수도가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할 물을 최대한 많이 받아 놓으시면 되겠고, 여기까지 모든 대비가 되셨다면 바람의 방향이 남동풍이나 북서풍으로 바뀌길 체크하시면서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네, 폭발이 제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지만 미리 대비 방법을 알고 있으면 나쁠 건 없겠죠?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백두산 폭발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네, 이런 아무런 피해가 없기를 하며 기도하는 마음들이 대다수였고, 뭐 이런 대처를 할 수 있는 매뉴얼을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설마가 사람 잡는다.